안녕하세요. 김Daniel입니다. 오늘은 휴거 신부들이 입는 흰 세마포 옷에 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간혹 영적 체험을 한 분들의 간증을 들어보면요, 황금색 옷을 입고 있더라는 그런 이야기도 제가 흥미롭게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 그렇게 본 것이 아니어서 실제 그런 옷을 성도들이 천국에서 입을 수 있는지의 진위 여부에 대해서 저도 여러분에게 확인해 드릴 수가 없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드레스의 색상이 뭐 컬러풀하더라는 그런 의견도 보았습니다. 그런 간증도 있던데요. 실제 제가 흑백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사실 컬러풀하게 보거든요. 저도 천연색으로 봅니다. 그런데 그렇게 보이진 않았습니다. 제가 휴거 신부에 초점을 맞추고 집중해서인지는 몰라도요. 그렇게 늘 그런 식으로만 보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성은요, 흰색의 드레스를 입은 모습, 아니면은 뭐 흰색의 치마 저고리, 그러니까 한복을 입은 모습, 그렇게 보였고요. 남자는 흰색의 두루마기 한복을 입은 모습, 아니면은 흰색의 혼인 정장 양복을 입은 그런 모습으로 보였습니다. 늘 그렇게 보였습니다. 여기서 흰색의 의미는요, 순결 또는 그 정절을 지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거룩함을 상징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혼인잔치에서 입을 신부의 예복은요, 반드시 흰색이어야 마땅합니다. 계시록 십구 장 칠 절에서 팔 절을 보면은요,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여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기약이 이르렀고 그 아내가 예비하였으니 그에게 허락하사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게 하셨은즉 이 세마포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계시록의 이 말씀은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나오는 혼인 예식에 참석한 성도들로 그렇게 비유되고 있다는 것도 여러분 아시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 이십이 장 그 혼인 예식에 참석한 손님들이 입고 있는 그런 예복은요, 계시록 십구 장에 나오는 휴거 신부가 입고 있는 그 흰 세마포와 동일하다고 보는 것이 아마 좋을 듯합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성도들의 옳은 행실, 여기 옳은 행실을 성도들의 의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실제 그렇게 해석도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여기서 너무 비약적인 해석을 하는 사역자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의 의로 해석해서요, 그 비약적인 해석을 하는 바람에 그 진리의 말씀을 심각하게 왜곡하고 있는 그런 복음 사역자들도 저는 주위에서 보고 있습니다. 그런 가르침을 하고 있는 사역자도 있어서요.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그 심각한 우려를 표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제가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의롭다함을 그 입는 것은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인정받는 것이 맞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입는다는 겁니다. 여기서 신학적인 용어가 나오지 않습니까? 유명한 신학적인 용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요즘은 평신도들도 그 지식적인 그런 습득이요, 그 워낙 그 지식이 그 증가한 그런 사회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모두들 아마 이런 용어를 아마 다 들어보았을 겁니다. 예전엔요, 신학생 아니면 목회자들 아니면 이런 용어 자체를 알 수가 없었는데요. 요즘은 평신도들도 아마 거의가 이 용어를 알고 있는 듯합니다. 그러니까 그 용어는 바로 이신칭의라는 용어입니다. 그런데 이 자칫 그 이신칭의를 비약시켜서 해석을 해서요, 우리 인간들은 그냥 믿기만 하면 모든 것이 그 끝나는 것으로 그렇게 잘못 해석하는 그런 위험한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기만 한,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받고 믿기만 하면 그 휴거 신부가 다 된다고 그렇게 해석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교회 다니는데, 나는 예수님을 믿는데 나는 휴거 신부가 당연히 되는 것으로 그렇게 착각을 하고요. 나는 당연히 구원함을 받는다고 그렇게 그렇게 착각하고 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그냥 믿음만 있으면 의인이 되고요, 세마포 혼인 예복이 본인에게 주어진다는 것으로 그렇게 비약적인 그런 해석을 한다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은요, 그 목회자들이, 복음사역자들이 이렇게 잘못 가르쳐서 그렇다는 점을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마치 그 사도 바울이 믿음과 행함에 대한 설명을 한 본문을 두고서요, 믿음만 있으면 되지 행함, 그러니까 말씀에 대한 순종은 해도 되고 하지 않아도 그 구원하고는 상관이 없는 그런 선택사항일 뿐이라고 그렇게 이해하도록요, 그렇게 가르치는 목회자가 주위에 너무 많기 때문에 아마 사람들이 그렇게 오해를 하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심지어는요, 듣기에 따라서는 성도들의 행함이 필요 없는 것으로 그렇게 오해하도록요, 그렇게 가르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휴거 신부들이 입게 될 그 흰 세마포 옷은 말입니다, 아무에게나 그렇게 입혀지지 않더라는 점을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전혀 아둔하고 참 죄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죄인 중에 괴수라고 하듯이요, 저 역시 죄인 중에 괴수였습니다. 큰 회심 후에도요, 삼 년 정도의 그렇게 회개와 성화의 길을 걸은 후에야 겨우 그렇게 흰 세마포 두루마기를 저는 입을 수 있었습니다. 물론 준비가 잘 된 분들은요, 단 몇 개월 만에도 그 휴거 신부로 확정되었다는 그런 통보를 받았다는 그런 간증도 제게 보내오고 있습니다만, 전 이렇게 힘들게 그렇게 휴거 신부로 확정되었습니다. 제가 휴거 신부로 확정된 것이 이렇게 힘들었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힘들었냐면서 염려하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은데요. 굳이 제 간증만 듣, 들을 필요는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것은 분명히 개인차가 있는 듯합니다. 그러니까 준비가 잘, 잘 된 사람은요, 그 한 달 만에도 되는 사람을 보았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몇 달 만에 될 수도 있고요. 여러분 개인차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너무 제 간증만 가지고요, 휴고 신부로 된다는 게 너무 어려워서 포기하지는 마시기를 바랍니다. 실제는 그렇지 않을 줄 압니다. 개인차가 분명히 있을 줄 아니까요. 용기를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요, 삼 년을 그렇게 그 회개와 성화의 삶을 살면서요, 그렇게 눈물로 참회의 시간을, 긴 시간을 보낸 뒤에야 그렇게 휴고 신부로 확정됐거든요. 그것도 매일 삼 년을요, 수도꼭지가 고장난 것처럼요, 그런 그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런 시간을 보낸 후에 빛나고 깨끗한 그 흰 두루마기가 아니고요, 그냥 흰색의 세마포 두루마기 옷을 어떤 손이 나타나서 입혀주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음성으로요, 휴고 신부가 되었다는 그런 확증을 받았습니다. 제가 전에 그 빛나는 흰색 혼인 예복을 입은 분 딱 한 사람 보았노라고 그렇게 간증을 한 것을 제가 기억하는데요. 그분은 바로 제 막내 고모님입니다. 제 부친이 올해 백두 살이신데요. 거의 성자급으로 그렇게 신앙의 삶을 사신 분입니다. 그런데 제 부친과 함께 유일하게 아직도 생존해 계신 분이 막내 고모님입니다. 그 막내 고모님이 빛나는 흰색 그 치마 저고리, 그러니까 한복을 입고 있는 모습을 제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성자급으로 사신 제 백두 살 그 부친 말입니다. 그분 부친조차요, 그러니까 흰색 두루마기를 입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에 드디어 제 부친이요, 빛나는 흰색 두루마기를 입은 그런 모습을 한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분명히 말씀드리는 것은요, 여기서 그 빛, 빛나는 그 흰 두루마기를 입으면은 모두 휴고 신부가 된다는 것으로 잘못 알고 있는 분들이 아마 있을 것 같아서요. 제가 꼭 그런 것만은 아니란 점을 제가 여러분에게 알려드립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그렇게 빛나는 흰 두루마기, 흰 세마포 혼인 예복을 입고 있다고 해서요, 다 휴고 신부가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휴고 신부도 있을 수 있고요, 천국 가는 성도도 될 수 있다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제 부친은 아마도요, 개인적인 종말, 그러니까 죽음을 통해서 천국에 가실 듯 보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삼 년 전부터 이미 보았으니까요, 아마 올해쯤 아마 그날이 오지 않을까, 저는 그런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마음의 준비를 이미 하고 있거든요. 물론 아니면 더 좋을 줄 압니다. 왜냐하면 이미 백두 살, 그러니까 장수의 축복을 받으신 분인데 몇 년 더 사신다면은요, 아마 그 개인에게는 굉장한 축복일 줄로 압니다.
백 살 넘기도 힘드는데요. 그 벌써 백두 살인데 만약에 더 사신다면은요, 굉장한 그 장수의 축복을 받으신 것으로 해석을 하면 됩니다. 개인에게는 아마 영광이고 축복일 줄 압니다. 그러나 저는 아마 올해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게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휴거도 요즘 뭐 주위에 보면은요, 여섯째 인이 이미 떼어졌다고 하면서 그렇게 휴거의 초임박성을 그렇게 강조하는 사역자도 상당히 많이 있지 않습니까? 심지어 뭐 사 분 남았다고 해서요. 지난 그 지나갔습니다마는 사월 달 말입니다. 가기 전에 휴거가 일어난다고 그렇게 자신있게 주장한 그런 사역자도 있었지 않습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렸는데 여러분도 아마 기억하실 줄 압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 사 분이 사 년일 수도 있고요. 더 늦을 수도 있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심지어는요, 이미 뭐 예수님이 저기 천국에서 어, 공중에 이미 그 강림에 계신다고 재림하고 그 준비 중이라고 천사들과 함께 다 내려와 있다고 그렇게 본 사람도 있다고 그런 뭐 간증도 제가 보긴 했습니다만은 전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아주 휴거가 초임박하다고 그렇게 여러분 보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 사역자들이 아주 우리 주위에는 많이 있지만요, 저는 세계 정세를 종합해 본다면은요, 하나님께서 아마 휴거 시기를 조금은 늦추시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판단해 봅니다. 지금 그 급박하게 돌아가는 세계 정세가요, 지금 좀 주춤하고 있다는 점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저도 예민하게 그것을 지켜보고 있거든요. 그런데 현재 더 확대돼가, 그러니까 어, 속도가 더 빠르게 그렇게 진행되지 않고요, 지금 현재 주춤하고 있다는 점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판단하기엔요, 하나님께서 휴거 시기를 조금 늦추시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러니까 아직은요, 약간의 여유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휴거 신부 준비에 여러분 최선을 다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휴거 신부가 그냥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은 전 입이 닳도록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데 하면서요, 모든 믿는 사람들이 다 휴거되고 다 구원받아 천국 간다는 것으로 그렇게 착각하는 사람들이 한 사람도 없기를 저는 간절히 바랍니다. 흰 세마포 혼인 예복은요, 그렇게 쉽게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못하면은요, 사실 답이 없습니다. 죽어봐야 압니다. 휴거가 일어나고 난 후에야 땅을 치고 통곡한다는 겁니다. 일찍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냥 휴거를요 간절히 기다린다고만 해서요 모두가 휴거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열처녀 비유에 나오는 그 미련한 다섯 처녀도요, 신랑을 그렇게 간절히 기다렸지 않습니까? 그러나 신랑을 맞이하지 못했다는 사실을 여러분 반드시 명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끊임없는 회개와 성화를 추구하는 그런 신부의 삶을 살아야만이 흰 세마포 혼인 예복을 입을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깨끗한 흰 세마포 혼인 예복을 제 구독자분들 모두가 입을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칫 느슨해지고 세상 염려와 근심으로 휴거 소망을 잊어버릴까봐 제 부친의 빛나고 흰 두루마기 옷을 며칠 전에 보고 제가 이렇게 휴거 신부들을 깨우는 메시지를 이렇게 오래간만에 또 전해봅니다. 회개와 성화를 추구하는 그런 삶을 여러분이 살지 않고는요, 그 빛나고 흰 세마포 혼인 예복을 입을 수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상기시켜 드립니다. 모두들 빛나고 깨끗한 흰 세마포 혼인 예복을 다 갖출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빛나고 깨끗한 흰 세마포 혼인 예복을 모두가 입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휴거 신부로 확정 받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